안녕하세요. 닥톡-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김영익입니다. 디스크 통증으로 걱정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허리디스크는 허리에 안 좋은 자세를 반복하거나 장시간 잘못된 자세로 앉아서 일을 하거나 운동을 잘 못하거나 외부의 충격으로 또는 노화로 인한 퇴행 등으로 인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한의학적으로는 침구치료, 약물요법, 추나요법, 봉침, 약침요법, 부항요법 등의 치료를 통해 근본적으로 디스크를 치료합니다. 침구치료는 막힌 경락을 소통시키고 통증을 완화시키는 효과가 있고, 약물요법은 신경 및 주변 조직에 발생한 염증을 제거하고 손상된 신경을 재생시키며 탈출된 디스크를 흡수시키는 효과와 근육 및 인대를 강화하고 면역력을 증강시켜 재발을 방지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추나요법은 삐뚤어진 골격구조를 바로 맞추고 긴장된 근육을 이완시켜서 디스크가 받고 있는 압박을 최소화시켜주는 효과가 있고, 봉침, 약침요법은 신경 및 주변 조직에 발생한 염증을 제거하고 각종 면역 능력을 증강시키는 효과를 가지며, 부항요법은 피를 맑게 하고 기혈의 소통을 잘 되게 해서 적혈구, 백혈구 등의 증혈을 촉진시키는 효과, 그리고 근육의 통증을 풀어주어 자각증상을 감소시켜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척추관절 의료기관에 가셔서 정확한 검사와 진료를 받아보실 것을 권유드립니다. 답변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하루빨리 디스, 허리디스크 극복하시고 건강 되찾으시기를 빕니다.